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. 허경영 본좌라고. 아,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. 아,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. 여러분도 그렇죠?
우리나라 어, 정책을 삼십 년간 내가 삼십 년 전에 만들어서 그동안 쭉 왔죠. 그런데 여야가 그 내 공약을 차례대로 다 가져가요. 그러면서 짝퉁들이 진짜가 나올까 봐서 텔레비 못 나오게 하죠. 예, 이것도 하나의 순서야. 음, 그래서 이걸 우리는 억울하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를 똘똘 뭉치게 해주는 거야. 어, 기죽으면 안 돼요. 왜? 권력을 잘못 쓸 때는 얼마든지 남을 압박할 수가 있어. 알겠죠? 어, 그거는 예, 우리 하늘이 그거를 막는 것도 한계가 있어. 그래서 인간들이 할 때는 그대로 자유의지대로 가게 놔두는 거야.
육십 세를 넘으면 칠십만 원씩 나오니 자식 눈치 안 보고 노후생활 안정되네. 결혼하면 일억 원, 출산하면 삼천만 원, 가정부터 지켜주니 애국심이 살아나네. 살기 좋은 우리나라, 기호 팔 번 허경영.